성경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함으로써 두려워할 게 없는 겁니다. 일어나는 일들이. 아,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고 성경이 지금 이 시대를 말하고 있구나. 이게 어떤 시대인가 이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92명 저희가 구령했습니다. 92명 구령하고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1741명 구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숫자를 이렇게 왜 이제 보고하고 이렇게 알려드리냐면 우리 교회 사역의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지표예요. 이것이. 이게 꼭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표를 가지고 한번 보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좀 더 분발하자. 아니면 복음 전하는 일에 좀 더 내가 시간을 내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도전도 받고 그런 의미로 이렇게 우리가 숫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마 목사님도 숫자를 세요. 매주 세진 않지만 집회를 가거나 어디 갔다 오면 항상 숫자를 얘기해요. 몇 명이 헌신했다. 몇 명이 구원받았다. 이게 그냥 군인들은 기본이에요. 이게 사후 검토를 항상 하잖아요. 어떤 한 주 동안 전투를 치렀는데 사후 검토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훈련은 아무것도 없어요. 훈련은 사실은 사후 검토를 통해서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보완하려고 훈련하는 거지 않습니까? 영적 전쟁이란도 마찬가지거든요. 지난주 이런 전투를 치렀다, 승리한 것도 있고 패배한 것도 있다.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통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보시고 구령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으면 참가하고 어려우시면 제가 오전 설교 때 말씀드렸듯이 기도하고 부채 들고 한번 나가보십시오. 가서. 비굴할 필요도 없고 너무 고압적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선물을 나눠주러 그리스도의 대사지 않습니까? 제가 임명한 것도 아니고 교단이나 성당이 임명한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임명하셨어요. 여러분들 구원받을 때 다 대사로 임명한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에요, 그분이. 근데 어떤 사람 너무 어려서 모르고 어떤 사람 구원을 받았는데 이단 교회에 가 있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대사인 줄을. 예. 첫 번째가 이제 이게 전쟁 준비. 다음 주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미국의 국빈으로 방문을 합니다. 5박 6일 동안 있을 텐데 의미 없이 가는 건 아닙니다. 뭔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북한이 지금 계속해서 핵 위협을 하지 않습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일이. 이제 국빈으로 가면 미국과의 동맹 가운데 무엇을 할 것인가를 대통령이 고심하겠죠. 아마도 이제 뭐 뉴스에도 나오고 하지만 나토식 핵공유 뭐 이런 것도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나토 31개 국가에 미국의 전술 핵무기가 가 있어요. 한 5개 국가에 뭐 튀르키예나 독일이나 이탈리아 같은 이런 국가에 가 있거든요. 한 200발 뭐 정도의 전술 핵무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도시 하나를 날리는 게 아니라 군사 목표를 정확하게 타격할 때 핵이 그 완전히 없애버리는 정도 수준의 저고도의 이제 핵무기죠. 근데 우리는 지금 계속 북한이 핵으로 위협을 하지 않습니까? 잠수함에서도 핵무기, 핵 미사일을 발사할 정도의 기술을 북한이 가지고 있어요. 세계 최고의 우라늄 광산도 가지고 있고 또 다양한 투발 수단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또 그 군사 정찰 위성도 쏜다 그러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핵이 없으니까 핵 우산 아래에 물론 있지만 그러니까 전쟁의 위협을 하는 겁니다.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여기 해놨죠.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요 그림인데 여기 C의 전쟁 여기에 있는 겁니다. 휴거 직전이나 직후에 러시아가 여기 했잖아요. 여기 러시아가 이스라엘이에요. 육각도형 했죠. 예, 렘판의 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을 돕는다고 돈 주는 거는 마귀에게 돈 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민족적으로 배교해 있지 않습니까? 언제 돌아옵니까? 대환란이 끝나야 예수님 지상 재림해야 돌아오는 민족인데 지금 왜 이스라엘에 돈을 줘요? 아까 이스라엘 돈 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 김포 코뿔소 교회 보니까 유대인들이 거기 와서 이 깃발을 해요. 렘판의 별을. 마귀의 상징을 교회에서 흔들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기 또 돈도 주고 그래요. 하나님하고는 전혀 무관한 겁니다. 그런 것은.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그 전쟁에 있어서 마귀 입장에서는 그냥 인간적인 동맹의 관계를 봐도 그래요. 이쪽에서 소리를 내요. 중국은 대만을 치고 북한은 한국의 전면전이 아니라 일정 어느 한 지역에 공격을 할 겁니다. 여기서 소리를 내고 여기를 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그러면 미국의 전투력이 분산돼요. 이스라엘의 동맹국의 전투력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대만만 하더라도 자기 힘으로 중국을 상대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미국의 칠함대뿐만 아니라 어떤 전력이 가야 되거든요. 만약에 북한이 우리 서해 이북 도서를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령해버리면 기습적으로. 그러면 수도에 옆구리가 완전히 비게 됩니다. 서해 바다가. 전술적으로는 아주 치명적이에요. 더 이상 공격하지 않더라도 백령도부터 해서 서해 5개 도서를 기습적으로 점령해버리고 대만을 공격해버리면 이쪽은 이스라엘 혼자 싸워야죠. 러시아와. 그래도 물론 성경은 이스라엘이 이긴다고 예언했어요. 예, 러시아가 괴멸적인 타격을 입을 텐데. 그러니까 이 전쟁이 다가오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조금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그 확장 억제에 관한 거. 그러니까 핵무기, 핵 우산 아래 우리가 있는데 우리가 뭔가를 요청했을 때 그 핵무기를 쓸 수 있는 뭐 어떤 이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겠죠. 우리 이 땅에 핵무기는 못 가져오게 할 테니까 이 좌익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중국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전쟁 준비의 일환인데 여기 박스 쳐놨죠. 전쟁 준비. 이 timetable을 보면 전쟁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이 기간이 최고예요. 휴거되기 직전에 전쟁 준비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기간이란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전쟁을 준비할 때는 단순히 지금부터 전쟁하자 한다고 전쟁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 총력전인데 그러면 그 돈을 쏟아부어야 돼요. 국방비에. 그러니까 독일은 100조 이상을 계속 쏟아붓잖아요. 지금 우리가 55조거든요. 근데 우리 그 두 배의 추가 예산을 편성하고 기본 예산 또 들어가고 계속 올려요. 거기 독일뿐만 아니에요. 전 세계 국가가 거기 유럽에 있는 나라들 뭐 폴란드로부터 벌써 우리나라 얼마나 많은 무기를 사들입니까? 전쟁 준비할 수 있는 기간 이 기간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에 전쟁을 준비해서 여기 무기체계죠. 무기체계를 새롭게 다 사들이고 그 다음에 신무기죠. 뭐 드론으로부터 다양한 무기 체계들. 그다음 부대의 편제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교육훈련을 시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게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사실은 탱크 한 대에 우리나라의 그 흑표 K2 전차 이번에 폴란드에 많이 수출되는데 90억이 넘어요, 한 대에. 그럼 탱크 이게 몇 개 가야 되겠습니까? 그게 900대 했는데 얼마예요? 그러면 돈이 엄청난 돈이에요, 국방비라는 것이. 근데 그게 한순간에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사람이 무기도 없는데 사람이 어떻게 그 75%가 죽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때에 전쟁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전쟁 준비하는 거예요. 온 나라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일본으로부터 저기 중국도 마찬가지고 북한조차도 그 굶어 죽으면서도 전쟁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 언제 일어날 전쟁입니까? 후 3년 반이에요. 전 3년 반이 아니고. 그래서 이런 전쟁을 지금도 우리 윤 대통령이 가가지고도 북한의 위협에 대비해서 전쟁을 준비하고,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엄청난 돈을 들여본 일본도. 일본은 6개월 내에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도 그런 체제를 만들어 놔야 돼요. 3개월 내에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체제 만들어 놔야 돼요. 아니면 주한미군에 실제적으로 재래식 핵무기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북한이 꼼짝 말하죠. 중국도 꼼짝 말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전쟁을 준비하는 기간, 이 기간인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 이제 전 3년 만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휴거되고 나면 계시록 6장에 해놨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계시록 6장 1절에서 8절 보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구절들이 사실은 전 3년 반과 후 3년 반 초반기까지 일어날 일들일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에 일어난 일들을 지금 이 시대로 갖다 가져와 버리는 겁니다. 이 봉인들. 그래서 첫 번째 봉인이 벌써 흰말이 풀었고, 뭐 두 번째 봉인 붉은 말, 창백한 말이, 뭐 그 다음에 뭐 휘구가 일어나고, 뭐 말도 안 되는 교리를 또 만들어냅니다. 그렇지 않아요? 6장 보시면 계시록이죠. 2절 보시면 내가 보니 보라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칼이 아니에요. 예. 예수님은 계시록 19장에서 활이 아니에요, 그죠? 예. 활을 가졌더. 근데 얘는 칼인데 예수님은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보세요. 우리가 휴거되고 나면 이 땅에 적그리스도 세력이 실제적으로 등장을 해서 후 3년 반이 다가가면 갈수록 점점점 이제 이게 대환란이잖아요. 죽이고 죽이고 또 죽일 거잖아요. 근데 저 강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실제 교황이 나서서 완전히 평화적으로 다 점령해요. 예. 정복하는 거예요, 이게. 실제적으로. 그 다음에 보면 이게 붉은 말이나 창백한 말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일어나요. 기근이 일어나고 이제 전쟁이 이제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어떤 데는 전쟁이 일어나기도 할 거예요. 본격적으로 후 3년 반이 시작되면 이제 이게 또 터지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여기로 가져와서 지금이 이제 뭐 대환란이다 이제 이래버리면은 성경 자체가 완전히 꼬이는 겁니다. 지금은 전쟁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 있는 거죠, 그죠? 예, 좀 있으면 러시아가 공격할 것이고 우리가 올라갈 겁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이런 일이 있을 텐데 이때 우리가 이제 위협을 당할 수도 있겠죠. 휴거가 아직 일어나지 않을 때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리스도인들도 약간의 고난 가운데는 있겠지만 전면전은 아닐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남북한이 전면전 일어나면 주한미군이 자동으로 참전하잖아요. 그럼 중국군이 자동으로 참전해요. 러시아도 참전하는 거예요. 호주도 참전하고. 그럼 이게 세계대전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세계대전이 이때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보는 이때의 전쟁은 전면전이 아니라 제한된, 자꾸 이제 서북 5도 지역을 말하지 않습니까? 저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군사평론가들도 서북 도서를 북한이 점령할 것이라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만약 북한이 점령하면 언제든지 수도 서울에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해병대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바다를 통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육지로는 못 들어와요. 우리나라 부대를 이렇게 편성을 보면 북한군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강력해요. 우리 기갑 부대가. 포병도 강력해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방부를 포방부라고 할 정도로 포병의 수가 유럽 국가들 다 합해도 우리를 못 따라와요. 강력한 포병이나 기갑부대 전력이 육지에는 있다고요. 근데 서해가 뚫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다고요. 그걸 알 거예요, 아마 김정은. 그래서 여러분 이런에서 보시면 이 지금 일어난 전쟁 준비에 대해서 두려워할 게 아니라 우리는 올라갑니다. 이 전쟁 준비를 한 이것이 쏟아내기 전에, 폭발하기 전에 우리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적그리스도 세력이 등장해서 후 3년 만에 그동안 이때 준비한 모든 전략 자산들이 다 쏟아보고 서로 죽이고 죽일 겁니다. 적그리스도의 정복 전쟁이라는 미명하에 모든 국가들 있잖아요, 지금. 다 그런 화약고가 있어요. 오전 잠깐 말씀드렸지만 대만으로부터 우리의 휴전선, 독도 문제도 있잖아요. 저기 이쪽에 그 사할린에 있는 그런 섬들도 있잖아요. 우리뿐만 아니에요. 중동에도 있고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에 피 맺힌 한들이 있잖아요. 그게 언제 터지겠어요? 이 지금 우리가 올라가고 나면 이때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지금 이게 뭐 3차 세계대전 이때의 전쟁이 지금 일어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예, 그렇게 되면 예언 중에 맞지가 않죠. 예, 이 정도만 알면 좋겠습니다.